This stop is 압구정 현대 Department Store.
찍고 난리야.
얘가 제 친구입니다.
선글라스 갖고 와야지, 선글라스.
야, 머리가 그게 뭐야?
왜?
야, 머리만 보면 완전히 아이돌인데.
아이돌 같다고?
머리는 아이돌, 실제는 그냥 아줌마. 오늘 옷 입으신 거 설명 좀 해주세요.
그냥 청바지에 네.
네.
가죽은 아니지만 가죽 비슷한 아이템을 입은 거예요.
아, 내자예요?
네. <laughs> 자라.
아, 자라예요? 네, 이런
자라 작년 건가?
자라가 내자를 잘하더라고. 나도 하나 있어, 치마. 어머, 어머. 지금 봤는데 신발이 일단 예쁜데요?
이거는 여름 내내 신었던 샌들인데 발 시려우니까 양말 신고.
오, 이쁘다. 네, 힙스터들이 이렇게 많이 신죠. 근데 여름 내내 신었더니 되게 깨끗한데요?
오래 샀어요.
아, 어디 거예요?
구호예요, 구호.
얼마 주고 사셨어요?
30만 원?
청바지는 어디 거예요?
어디 건지 몰라요.
아, 헤어컷 너무 멋있는데 헤어컷 어디예요?
아파트 단지 상가 2층.
아, 그 목걸이요. 목걸이는요?
목걸이 해골은 선물 받은 거라 잘 모르겠고요.
네.
이거는 에르메스?
에르메스 사셨어요?
네.
본인이요?
뭐 그렇다고 할 수 있겠죠?
무슨 계기가 있었나요?
아니요, 그냥 그 여름에
네.
유아인이랑 뭐 이효리랑 다 이거를 하고 TV에 나왔는데, 아, 이걸 한 게 아니라 이런 볼드한 은 목걸이를 하고 나왔는데 예뻐서 찾아봤더니 어느 브랜드나 많이 나와 있는데 한 30만 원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걸 살 거냐, 이거를 흉내낸 거잖아요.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캅 모방해서 약간 그러다 보니까 그냥 원조를 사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원조를 샀어요.
네. 아, 네. 백은요?
이건 한 5년 전인가 7년 전인가 모르겠다. 그 딜런이라고.
네.
네.
빈티지 백 이렇게.
네. 절친이 하는 거라서 전시 갔다가 전시된 작품을 하나 산 거죠.
네.
제가 제 이름에 이니셜을 이렇게 또 해줘서.
어디요? H? 아. 오늘 <clears throat> 어떤 분위기를 생각하고 이렇게 입으신 거예요?
분위기를 생각하는 건 없고요. 늘 청바지를 주로 입고.
아, 그래요?
야, 저기서부터 이렇게 쓱 걸어와봐, 천천히.
뭐라고?
얼굴 나오기 싫다며. 땅 보고 걸으라 그랬더니.
아, 땀 보고.
응. 이렇게 칼라 나오네. 저의 오늘의 컨셉은 친구가 강남에서 만나자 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하는 강남 스타일.
이게 어떤 걸까요?
유행하는 칼라를 그래도 입어줘야 된다라.
핑크가 유행인가요?
네, 핑크, 빨강 뭐 그런 거, 붉은 색깔. 강남 스타일.
네.
계산을 하는 멋있는 나의 친구.